이 직선과 이 직선이 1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한다. 그러면 첫 번째 이 직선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. X축과 Y축. 그래서 얘를 Y라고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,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돼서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을 그리고 이 직선을 플러스 2만큼 이동한 거죠. 이 그래프를 그렸는데 이 직선이 얘랑 1사분면에서 만나고 싶어. 그러면 이 직선은 누구에 상관없이 m값에 상관없이 항상 어떤 점을 지납니다. 어떤 특정한 점을. M값에 상관없이. 그럼 m값에 상관없이 그럼 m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m 플러스 이거는 0 이렇게 정리한다고요. 그러면 x 플러스 1 m 마이너스 y 플러스 1이니까 이 값이 0이고 이 값이 0인 거, x 값이 마이너스 1이고 y 값이 1인 점을 지난다고요. X 값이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y 값이 1인 어떤 점? 마이너스 1, 1이라는 요 점을 지나면서 1, 4분면에서 만난다. 그러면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요, 지금. 그쵸? 요 사이에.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. 그래서 요거하고 요것의 기울기 값을 찾을 거라고요. 자, 얘를 그래서 y는 이라고 정리해보면 이 주어진 식을 y는 정리하면 어떻게 쓸 수 있어? Y는 mx 플러스 m 플러스 1이니까 우리가 기울기 값을 찾아주면 된다. 그래서 요 점은 지금 얼마입니까? 0,2가 되는 거고 요 점은 2,0이 돼서 자, x 1만큼 증가했을 때 y 값도 1만큼 증가했죠. 그쵸? 여기에 기울기는 얼마야? 1이 된다고요.
왜 0,0이에요?
그럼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그 기울기는 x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만큼 증가했어? 3. 1만큼 감소했다고요. 그쵸? 그럼 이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돼? 마이너스 3분의 1. 그래서 m값은 기울기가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요. 지금 어디? 여기 사이에 있어야 1사분면에서 만나니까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어? 3분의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아야 되는 이 범위에서 1사분면에서 만난다.